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시티 십구 번 진의준입니다.
저는 천안시티 십삼 번 김서진입니다. 오늘은 저희 선수가 직접 보는 저희 팀 경기, 이제 저희가 해설도 하고 이렇게 소개, 선수들의 장단점 소개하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laughs>
아, 근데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어요?
해본 적 없어요.
처음입니다.
관중석에서 보신 적은 있잖아요.
네, 네.
보면서 이제 선수들끼리 포메이션이나 이런 거 좀 얘기해요?
네, 보면서 이제 전술 같은 것도 서로 공유하면서 보고 또 흐름 같은 것도 서로 얘기하면서 그렇게 위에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가시죠. 오늘 또 시험에서 사백 경기이기 때문에 형민이 형을 위해서 저희 진의준 해설과 김서진 캐스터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응원.
박수.
네, 경기 시작됩니다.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천안시티가 최근에 전남을 잡으면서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천안이 초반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리블 해가는데요.
자, 좋습니다. 자, 신영미 좋아요. 장면 바짝 붙어줘야죠.
아, 어림도 없죠.
아, 양준영 선수의 좋은 clearing.
어림도 없습니다.
그 최근에 양준영 선수가 새벽 운동 많이 하고 이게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 몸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 당일에도 새벽 운동을 했다는 약간 그런 썰이 돌거든요, 지금.
그만큼 이제 정말 간절하고 절실한 선수죠.
그렇죠. 자, 부산 선수 크로스 올립니다.
어림도 없죠.
자, 이상명 선수의 좋은 커트였습니다.
이상명 선수가 또 일 대일 수비 하나가 기가 막히거든요.
또 이상명 선수가 또 스쿼트 이백 그냥 하거든요. 그 정도로 하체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평상시에 보면 하체가 부어있는 느낌을, 또 생활면에서도 굉장히 다른 선수죠.
<laughs> 아, 김서진 선수 생활 잘하는, 잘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뭐 생활적인 면에서 말하자면 백, 백 점을 주고 싶죠.
아, 그래요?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것 같지 않거든요. 혹시 김서진 선수가 봤을 때 자기관리 철저한 선수 있나요?
일단 우선 첫 번째로 저를 말하고 싶습니다. 양준영 선수와 우정현 선수, 이렇게 저는 선택하겠습니다.
아, 양준영 선수, 우정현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명 선수가 자기관리 상당히 잘하거든요.
사백 경기 뛴
아, 그쵸. 아, 흥민이 형. 흥민이 형 자기관리 뛰어나시죠.
뭐 괜찮아요. 아직 초반 이런 시간이고.
최근에 저희 팀에 좀 득점을 폭발한 이상준 선수가 있죠. 그 선수 저희는
그죠. 후반에 또 이상준 선수를 비롯한 브루노, 미사키, 이정엽, 이정엽,
열, 이요.
굉장히 위협적인 선수죠, 정혁.
네, 이정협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 빠지고 있는 우정현 선수를 주는 척하면서 슈팅 때렸거든요.
그렇죠. 저번 경기 때 김성준 선수가 저런 식으로 골을 넣었죠. 아, 또 교체에 김성준 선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 그렇네.
축구 도사. 김성준 선수의 그런 축구 지능 따라갈 선수가 있을까요?
아, 없죠. 저도 항상 같이 훈련하면서 보고 배우고 싶은데 축구 센스는 배우기는 쉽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진짜 저는 정말 볼 다루는 것과 패스 선택지 이런 게 정말 다르거든요. 아유, 굉장히 좋은 수비죠.
네, 안 되죠.
저 빨리 일어나죠.
수비수로서 봤을 때 저런 플레이 어떻게 보시나요?
빨리 일어나죠. 덤비지 않고 침착하게 공만 빼내는 정말 영리하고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그렇죠.
아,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요. 네. 아, 오늘 충나라 선수 많이 많이 넘어지시네요.
우리나라 축구가 깔아야겠다. 이제 또 저희가 뛰어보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축구화가 뽕이 많이 갈려가지고 또 많이 신다 보니까
아, 충나라 선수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뽕이 많이 갈린 건가요?
항상 뭐 개인 운동 성실히 하고 항상 훈련 끝나면 슈팅 몇 개라도 더 차고 스프린트 몇 번 더 뛰고.
아, 아, 이렇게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네, 천안이 아쉽게 일 대 영으로 지금 뒤지고 있지만 숨겨져 있는 칼날이 몇 개 있기 때문에 후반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상당히 후반전 기대가 됩니다.
이상명.
이상명
저러면 이제 상대 선수 무섭거든요.
무섭죠 이제.
볼이 뜨는 순간 이상명 선수를 체크할 거예요. 또 이상명이네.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브레이크 없는 스포츠카. 근데 이상명 선수는 이제 브레이크 없는 덤프트럭.
음, 화물차 느낌이네요.
화물차죠, 화물차.
멀리서 봐도 허벅지가 보이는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무서운 몸과 다르게 귀여운 외모로 제가 또 이상명 씨 별명으로 좀 뿅뿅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팬분들도 이제 나중에 이상명 선수 보시면 뿅뿅이라고 한번 불러주셨으면.
약간 한 배우가 생각나는데 저는 마동석 배우님 생각납니다.
뿅뿅이. <laughs> 누구? 아, 마동석. 예. 어, 우리 서로 칭찬하기 한번 할래요?
<laughs>
일단 김서진 선수는 상당히 활동량이 많고 수비력이 좋고 공도 잘 차고 크로스 좋고 거기 플러스 이제 잘생긴 외모까지 그런 선수입니다.
더 해보죠. 이건 편집해주세요.
아, 왜, 왜 편집해? 나는 왜 안 해줘? 집중해야 돼요, 지금 세트피스.
이거, 이거 막으면 기회 하나 오거든요, 분명.
오, 와. 와, 지금 선수 두 명이 엉켜가지고 지금 넘어져 있거든요.
저렇게 몸을 사리지 않고 저런 모습.
제가 또 뭔가 몸, 몸 사리지 않은 허슬 플레이 또 잘하거든요, 제가.
그 부분은 제가 처음 안 사실인데, 원래 약간 볼 좀 차고 수비할 때 살짝 빠져있는.
<laughs> 평소에 그런 허슬 플레이, 그런, 아니요, 저는 허슬 플레이 좀. 이제 거의 끝날 때쯤이니까 천안이 거의 반, 반코트 잡아놓고 지금 플레이하고 있죠. 와우. 와우, 지금 상당히 화려해요. 와우.
아,
와. 지금 슈팅을 계속 시도해야 돼요, 지금. 슈팅 숫자가 너무 적어요.
어,
와, 지금 선수 상당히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백 분이거든요. 천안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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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안 골.
아, 아쉽게도 이렇게 부산전 홈 경기는 저희 팀이 열심히 싸웠지만 아쉽게도 일 대 영으로 패하게 되었습니다. 보완해서 다음 경기 승리로 꼭 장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준비했고 열심히 싸웠지만 좀 결과가 안 따라준 것 같아 좀 아쉽고 속상하지만 또 남은 경기 많기 때문에 다음 경기부터 다시 잘 준비해서 많은 승점 딸 수 있도록 함께 저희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캐스터 김서진이었습니다.
해설 진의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